와, 최악의 5점에는 좀 별론데.
오늘은 4900FC의 크라운 열쇠 상자 대리깡을 해요. 그것도 무려 26개 총 130만원치 대리깡을 합니다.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뜰 확률이 극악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30가의 상자를 까기 위해선 반드시
이 극악의 확률을 뚫어야 합니다. <gasps> 26개야. 자, 그러면은 이거 먼저 까겠습니다. 180만원? NCS 틀게요. 오케이. 자, 1강부터 첫 번째 카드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아니야. 근데 여기서 막 CC도 뜨면은 대박. 챔스, 포르투갈, 칸셀루네? 칸셀루 리커 얼마야? 아, 잠깐만. 칸셀루, 아, 너무 아쉬운데. 야, 칸셀루가 근데 여기 있어? 자, 바로 다음 장 바로 가겠습니다. CC도 제발. CC도. 아니, 크레스포라도. 아, 또 챔스다. 독일이다. 망했다. 센터백 리디거네. 리디거 리커 얼마야? 오케이, 됐어. 레알 이기길 바란대. 이제 레알이 이기면 돼. 레알이 이기면 됩니다 이제. 자, 바로 그러면 UT top price 45 5강 선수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크레스포. 크레스포. 아, 크레스포 말고 UT 오카. 너 좋은 거 뭐 있어? 누구 있냐? 브라질인데? CD? 카세미로다. 좆됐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벤제마네. 아, 벤제마 이렇게 써? 일단 지금까지는 애매하네. 이제 이거 하면 되죠? 이게 뜨면 대박이네. 그러면 자, 한 개 먼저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카드. 일단 뭐 한 개 당연한 거고, 이거는 3개까지만 까고 10개 한번 깔게요. 10개 동시에. 나 마지막 세 번째. 제발. 야, 근데 안 뜬다. 10개 바로 가겠습니다. 이런 스페이스 눌러야 돼. 어? 13개 뽑았는데 22개인데? 13개 뽑았는데 22개 됐는데? 13개 뽑았는데 22개 됐는데? 이야, 3개가 3번 떴네. 이미 일단 30개는 먹은 거고. 자, 첫 번째 한 번 더. 짠. 오케이, 하나. 두 번째. 짠. 세 번째. 어? 이게 0.1이라고, 이게? 아니, 이게 0.1이야? 미쳤는데? 한 번 더. 이거 5개까지는 한 개 기본 가겠습니다. 이거는 스페이스바. 안 떴네. 오케이, 오케이. 와, 미쳤다. 44개다, 44개. 이게 10개짜리 하나 하고 30개짜리 하나 하면 되겠는데? 10개 먼저 가겠습니다. 10개짜리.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잘 떴는데? 이거 몇 등이야? 2등이에요? 2등? 오케이, 오케이. 느낌이 올 때 가겠습니다. 지금이야.
잠깐만. UT 아니야? UT인데? UT인데, 님들? UT인데? UT 8카인데, 이거? UT야, UT야. 124인데? 잠깐만. 아씨. 그쵸? 이거 아직, 이거 형성 안 된 거잖아, 그치? 아, 말 왜 더듬지? 내려갔어요. 이거 뭐냐? 야, 팀. 이거 좀 대박이잖아. 아. 여기서 내가 한 10조 뽑으면 돼. 어차피 괜찮아. 상관없어. 전체 화면 하겠습니다. 가림막 없이 하겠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제발. 아, 른인데? 프랑스. 마켈레인가? 그 사이네. 7조? 7조? 그거 다행이다. 7조도 그래도. 아, 차라리 다행이다. 그래도. 아유, 제가 죄송합니다. 그래도 10조는 채웠네요. 자, 이렇게 저희 방송 최고의 구단주 로이님의 대리깡을 해봤는데 덕분에 재밌는 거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만약에 하면은 캡처를 보내줘요.
I got tired of crying myself to sleep. You thought the cliff I jumped off was just too steep. With you, I kept on losing myself.